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이때까지 주제 중에 조금 깊이 다뤄야 되고 합의를 했을 때 약간의 실수라도 있으면 추후에 엄청난 금전적인 손실이 있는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쭉 한번 더 훑어볼 건데요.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주제로 할 거냐면요. 교통사고로 인해서 중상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평생 또는 장기간 간병인이 필요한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 피해자들 같은 경우에 합의를 엄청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합의를 할 때는요, 신중하게 하라. 이 말은 뭐냐면 금액도 금액이지만 합의 시기, 그리고 합의를 해야 될지 소송을 해야 될지, 손해사정사를 선임해야 될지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예전에도 제가 언급하고 넘어갔었지만 우리가 중상해나 아니면은 간병인이 일정 기간 이상 계속 필요한 사건, 그리고 간병인이 평생 필요한 사건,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합의보다는 소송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왜 소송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합의를 한다는 거는요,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한 1년이나 2년 정도 치료를 받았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간병인이 필요한 상태고 앞으로도 후유증이 계속 남고 후유장애가 남을 상태가 된 거예요. 자, 그 시점에서 만약에 합의를 할까 아니면은 소송을 할까, 손해사정사를 선임할까 변호사를 선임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결론은요, 합의는 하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때문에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앞으로 평생 간병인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합의금을 산정할 때는요, 예를 들어서 50세 남성이 사고가 났다 쳐요. 그러면은 평생 간병인이 필요하다 하는 거는요, 보통 남자의 평균 여명이 80대 초반까지죠. 그러면은 50세부터 80세까지 한 30년 정도 남은 겁니다. 우리가 보험사로부터 보상을 받을 때는요, 30년 동안의 간병비를 보상받는 게 아니에요. 왜? 마비 환자 그리고 중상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여명 단축 기간이라고 있어요. 그만큼 운동을 못하죠. 그리고 간병인을 도움을 받아야 되고 일반인처럼 영양 섭취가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상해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이 사는 것보다 여명이 단축된다 라는 게 여명 단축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보험사하고 합의를 할 때도요, 이 여명 단축 기간을 고려해서 합의를 해요. 무슨 말이냐? 여명 단축이 50%다 라고 한다면은 50세부터 80세까지 30년을 더 사는 기간을 간병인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의 50%인 15년만 계산한다라는 거죠. 자, 이 경우에는 50%라는 가정하에 15년이 나온 거고요. 예를 들어서 뇌출혈로 편마비 상태에 있다 라고 한다면은 여명 단축 기간이 보통 30에서 50 그 사이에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 30%로 결정됐다 쳐보세요. 그러면 50세부터 80세까지 30년 중에 30%, 앞으로 9년만 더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합의를 할 때도요, 앞으로 9년 동안만 더 산다라는 가정하에 이 간병비라 손해액을 전부 다 산정한다라는 얘기죠. 향후 치료비도 마찬가지고요. 자, 합의서를 쓰면요, 앞으로 추가적으로는 청구를 못해요. 추가적인 소송 제기도 못합니다. 왜냐? 부제소 합의를 했기 때문이죠. 앞으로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 어떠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합의서를 썼기 때문에 만약에 9년보다 더 살아있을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소송을 제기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소송을 진행해서 판결을 받았다 라고 한다면은 말은 달라져요. 왜냐? 법원에서 지정하는 신체감정병원에서 앞으로 9년만 더 산다라고 이렇게 감정 결과를 냈어요. 그러면은 판사님은 앞으로 9년 동안 더 살 그 간병비에 대해서 산정을 해서 판결문에 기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9년 이후에 만약에 더 살아있을 경우 추가적으로 우리는 간병비를 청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판결문이 있으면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왜냐? 판결문에는 9년까지의 판결밖에 없기 때문인 거죠. 실제로 요즘 보면요, 여명단축 기간, 이게 신체감정 의사들이나 저희 실무자들이나 보험사들이나 다 똑같은 책을 보고 감정을 합니다. 뭐냐면 배상과 보상의 의학적 판단이라는 그 책자를 보고 하는 거거든요. 그 책자에는 현재 상태가 어떻고 현재 나이가 어떠면 앞으로 여명 단축 비율은 어떻게 된다, 그리고 이 단축 기간은 얼마나 된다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그 책에서는요, 여명 단축 기간이 30, 앞으로 9년밖에 더 못 산다라고 만약에 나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실제로는 그보다 더 사는 경향이 많습니다. 의학기술 발달 때문에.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소송을 해서 판결문에 앞으로 이게 몇 년까지의 간병비에 대한 판결이다 라는 게 직시가 돼 있으면 그 이후에 만약에 생존해 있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소송이 제기 가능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또 뭐 때문이냐면요, 현재 우리가 8시간 기준의 개호비가 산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달에 한 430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현재 물가 기준이죠. 10년 뒤에 다시 소송을 제기해서 간병비를 청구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430만 원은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두 배인 한 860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10년 뒤에 다시 한번 소송을 제기해서 몸 상태가 괜찮아요. 단기간에 사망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감정을 받고 만약에 다시 한번 10년에 대한 여명 기간이 나온다면은 10년치의 간병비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10년치 한번 얼마인지 계산해 볼까요? 자, 800만 원이에요. 그 당시 10년 뒤에 물가 기준으로는 800만 원이 1년 동안이면은 1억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10년이면 결국 10억에 대한 돈을 앞으로 한 번 더 소송을 제다 라고 한다면은 사실 손해사정사를 선임을 하되 손해사정사가 보험사하고의 합의 과정에서 영구장애로 이끌어낼 수 있다면 소송 전에 합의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이라고 해봐야 변호사들도 합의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손해사정사처럼 똑같이 금액 산정하고 합의를 합니다. 그러면은 결국 변호사한테 맡기는 게 보수적으로 유리할지 손해사정사한테 맡기는 게 보수가 더 나을지를 한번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저희 보상과 배상에 문의를 주시려면요, 네이버 검색창에 보상과 배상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아래쪽에 삼각형 버튼을 누르시면 밑에 설명란이 있어요. 거기에 저희한테 상담할 수 있는 링크 그리고 전화번호 등을 기입해 놓을 테니까 오늘 영상에서 제가 언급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뇌출혈 환자 또는 중상해 환자 그리고 간병인이 지속적으로 필요한 환자 같은 경우에 합의를 하는 게 유리할지 소송을 하는 게 유리할지 그리고 손해사정사를 선임하는 게 유리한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유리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